대상포진으로 인하여 한 십여 년을 고생을 너무 많이 했습니다. 병원에 입원해서 치료도 하고 많은 약도 먹고 대상포진은 반복이 안 되는 줄 알았어요. 그랬는데 이게 자꾸 그게 발생을 하는 거예요. 그래가지고 이제 다시 병원을 가고 약을 거의 십 년 대상포진 약을 그렇게 먹다 보면 어느 정도 치료가 돼야 되잖아요. 치료가 이게 안 되니까 또 병원에 가서 약을 많이 좀 줬으면 좋겠는데 한 오 일 거 줍니다. 그러면 그 약을 먹으면 이제 나아야 되잖아요. 그러면 이제 조금 괜찮겠다 싶어서 제가 다시 희망을 가지고 또 뒤돌아서서 그 약을 먹고 나면 막 약물로 인해서 여러 가지 입안에 건조증 하며 사람을 대하기가 두렵고 사람 앞에 나타나기가 부끄럽고 내 자신이 왜 이렇게까지 하면서 살아야 되는가. 그래 정말 차라리 죽는 게 낫지 이런 생각도 많이 해봤었어요. 그러던 어느 날 저희 아이가 여기를 입교를 해서 공부를 하고 왔나 봐요. 제가 여기를 어떻게 온 줄도 모르기 정신도 없이 여기를 와서 일단은 박사님 말씀을 듣게 됐는데 처음에는 말씀을 하시는지 무엇을 하시는지 제가 느낌이 없었어요. 그 정도로 제 상태가 심각했어요.
십한 이, 삼 년 전부터 저 허리 수술도 했고, 또 그 뒤로 뇌경색, 또 관절, 음, 아주 배가 또 많이 나오고, 음, 그래가지고 또 발 밑에도 관절이 안 좋, 저 허리가 안 좋으니까 발 밑에도 아프고, 그래서 그런 판정을 받았었는데, 또 이번에 한 삼 개월 전에 이 차 또 허리 디스크에 의한 협착증 수술도 받았고, 또 모든 게 이게, 어, 뇌도 이제 좁아졌기 때문에, 어, 이걸 고쳐야 되는데 병원에 가서 약만 많이 타먹었죠. 그냥 약을, 약을 달고 다녔습니다. 그래서 뭐, 이제 뭐 그렇게뿐이 살 길이 없나, 이게 한탄도 하고 생각도 많이 했습니다만, 어, 저희 한 사람이 얘기했듯이, 어, 우리, 어, 딸이 많이 권유를 했습니다. 그래서 여기 돌아가지고 많은 효과를 보고, 아, 현미 채식 과일이 이렇게 좋구나. 차츰차츰, 어, 여기에서 변화가 생겨지더라고요.
저는, 저 같은 경우는 약이 너무 많았었거든요. 먹는 약이 한 보따리니까. 그래가지고서는 나는 거기 가면 그럼 약을 끊고 오겠다. 그랬는데 오는 날부터 혈압 끊고 다음 날 약을 다 끊었어요.
우선 배가 많이 나왔고, 배가 많이 나오면서 지방질이 많이 있을 거 아니에요. 지방, 중성지방이 많이 차 있어가지고. 그래서 나는 제일 목표가 차 살을 좀 빼면 배도 들어가고, 그, 그 대신에 체중이 좀 줄고 하면은 되지 않을까 해가지고 왔습니다만, 역시 보시다시피 배가 많이 들어가, 다 들어갔습니다. 다 들어갔고, 이제 이 뇌경색도 피가 좁아진 것도 좀 넓혀져 갔나, 이 머리가 맑고 온 몸이 가볍고 좀 날아갈 기분입니다.
그런데 저희 남편이요, 지방이
삼십 분.
이백삼십인가? 그랬는데 지금 그 십사 일 만에 오십으로 줄어들었습니다.
예.
저 역시 백사십오였었는데 그게 오십사로 줄어들었습니다.
네, 그렇습니다.
그 기름이 그렇게 삽시간에 제거가 될 수 있는가요?
현미채식 아니면은 될 수가 없죠. 한 번도 못 올라가 봤었는데, 정상에는 허리가 아프고 다리가 아파서 못 올라가 봤는데, 첫날부터 그 이튿날부터 현미채식을 하면서 이 산을 타는데, 아, 여기서 현미채식을 그것 먹고도 산에 처음에는 올라, 어, 힘들게 올라갔죠. 그러나 그 다음부터는 아주 가볍게 올라가지고 아주 힘이 좀 덜 들더라고요. 그러면서 아주 그 힘은 물론, 어, 병이 많으니까, 어, 땀은 많이 흘리지만은 물을 보충해가면서 그러니까 한 두 시간, 세 시간까지, 길게는 네 시간까지도 산에 올라갔다 오고, 예, 근데 그 점심시간에는 여기서, 어, 고구마 한 개를 가지고, 그 고구마 한 개 가지고 점심을 먹고 그렇게 산을 타도 아무리 지친 기색이 없어요. 예, 그 정도 현미채식에서 많이 효과를 보고 있다.
이 옥수수 하나 먹고 있잖아요. 십몇 킬로를 걸어서 그게 아무튼 세 시, 두 시간 반인가? 그 길을 걸을 수 있다는 게 기적이었어요. 와, 그거, 그럴 수가, 사람이 그럴 수가 있구나. 그렇게 살았더라면 이런 병이, 이런 약을 안 먹고 제가 지금 얼마나 건강했을 텐데 그 길을 몰라가지고.
황성수 박사님한테 감사드리고요. 어, 집에 나가서도, 집에 가서도 꾸준히 정말 음, 만날 사람, 당분간은 만날 사람도 덜 만나고, 뭐 회의나 뭐 어디 뭐 참석도 좀 덜 하고 해가지고, 예, 꾸준히 현미채식을 열심히 해가지고, 어, 이제 현상 유지, 이보다 더 현재 체중보다 더 좀, 예, 빠질 수 있게 노력을 하고, 예, 약도 다 끊고 이제는 그래도 많은 노력을 하겠습니다.
네, 저도 이제 이 길을 알았으니까 이웃에게, 친구들에게, 가족들에게 정말 이 소식을 안 전하고는 못 견딜 것 같습니다. 그래 너무 감사하고 앞으로 새 삶을 엮어갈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